구독, 좋아요, 꾹!
진짜 끼순이 같아. 진짜 끼순이 못 만나봤구나 우리 푸딩푸딩님. 저는 끼순이 중에서도 중간 끼순이에요 솔직히. 그리고 나는 선택형 끼순이잖아. 뭔지 알지? 사회생활 할 때는 안녕하세요 김똘똘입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우리 친구들 만나면 반가워 친구들아 오랜만이야 이렇게 할 수 있는 나는 선택형 <laughs> 옵션형 하이브리드 끼순이거든. 근데 우리 푸딩푸딩님이 진짜 제대로 된 상끼순이들을 못 만나봐서 그래요. 우리 푸딩님은 진짜 제대로 된 쉬멜 탑 만나가지고 한번 당해봐야 정신 차려요. 진짜 활동 많이 해보세요. 정말 세상은 넓고 다양한 사람들이 존재한다는 거를 아실 거예요.
똘똘님, 제 오빠였는데 끼 떠시는 거 보니까 확겜. 나 언니야. <laughs> 오빠라고 지금 나를 착각해주는 거, 그렇게 오해하는 것 자체가 나한테 실례다. <laughs> 그거는 실례야, 실례. 그거는 폐를 끼치는 거야. 우리 벌리자베스야. <laughs> 닉네임만 봐도 이제 벌리자인데 나도 되게 벌려라 한이거든요. <laughs> 벌리자베스야. 너만 벌릴 줄 아는 거 아니야. 나도 벌릴 줄 알고 벌려라 한이야 나는. <laughs> 아무튼 실망스럽다고 하는데 오히려 잘 된 것 같아요. 우리의 이제 족보를 확실하게 정리를 한 거잖아. <laughs> 허튼 그런 기대 같은 거 하지 말고 우리 벌리자베스. <laughs> 이제라도 알아서 다행인 것 같아요. <laughs> 아무리 끼를 떨어도 똘똘님은 저의 영원한 왕자님이세요. 고마워요 우리 벌리자베스님. <laughs> 정말 니값 하시는 것 같아요. 저 사람이 공주든 영원한 왕자든 간에 일단은 벌리고 본다. <laughs> 저런 열정, 저런 한결같음, 저런 건 보고 배워야 돼. <laughs> 나 보고 배워야겠어 저런 거. <laughs> 설기 부리는 연들 어떻게 해야 해? 길거리에서 시도 때도 없이 설기 부려. 그러니까 설기가 뭐냐면 설익은 끼. 제대로 끼를 못 배웠을 때, 그러니까 억지로 이제 없는 끼를 막 부려내려고 할 때 그때 그걸 설기라고 그러거든요. 근데 이쪽 친구들, 어린 친구들이 주로 그런 걸 많이 하지. 왜냐면 아직 자기의 끼를 이렇게 몸에 배지 않아가지고. 근데 타고난 끼순이들이 있어요. 자연 뽕끼라 그래요 그거는. <laughs> 자연 미인이 아니고 자연 끼인인 사람들이 있어. <laughs> 자연 끼순? 그런 사람들은 이제 자연 뽕끼. 글쎄 그런 거는 시간이 지나면은 끼도 자기가 이제 좀 더 맛깔나게 부릴 줄 알고 약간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. 제대로 된 끼순이 한번 만나가지고 약간 기가 죽어봐야지. <laughs> 어머, 내가 부렸던 거 설끼였구나. 앞으로 더 열심히 끼를 배워야겠다 하면서 이제 제대로 된 끼순이가 되는 거죠. 목소리 낮게 해주세요 라고 했는데 진아님 안녕하세요, 김똘똘입니다. 저는 약간 하드하게 즐기는 편인데 우리 진아님 하드한 플레이 가능하신가요? <laughs> 그렇다면 연락주세요. <laughs> 4번 테이블 봉골레 파스타, 5번 테이블 피클 리필, 물은 셀프입니다. <laughs> 이런 느낌?